엔비디아 지포스 RTX 50 시리즈의 공식 공개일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이제 제품의 실제 모습이 담긴 이미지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선 등장한 건 갤럭스의 RTX 5080 그래픽카드 상품 박스 디자인입니다. 온라인에 유출된 이 이미지의 진위 여부를 놓고 비디오카즈가 갤럭스 측에 문의를 했는데 새로운 50 시리즈 박스 디자인이 맞다고 확인해줬다고 합니다. 다만 유출된 이미지가 저화질인 탓에 명확하게 박스 속 텍스트를 파악할 수는 없었습니다. 비디오카즈가 이미지 upscaling 기술을 사용해 대충 어떤 형태인지만 확인 가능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갤럭스 RTX 5080 상품 박스의 후면은 전세대인 갤럭스 RTX 4080 슈퍼와 비교했을 때 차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제품을 소개하는 이미지나 문구는 거의 동일했으며 새로 추가된 내용도 없었습니다. 즉 RTX 5080에서 자랑할 만한 혁신적인 기술 도입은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본래 RTX 50 시리즈는 neural network rendering, 즉 신경망 렌더링 같은 기술이 적용될 것으로 알려졌었습니다. 기술 도입은 됐으나 박스 속의 문구에만 미포함이 됐을 가능성도 있긴 하니 일단 공식 발표까지는 기다려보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어서 중국 치펠 쪽에서 엔비디아 RTX 5090의 PCB, 즉 인스회로 기판 이미지가 등장했습니다. 두 개의 그래픽카드 PCB가 아직 연결된 상태로 보이는데요. 그동안 RTX 5090의 블랙웰 GB202 GPU가 전작보다 큰 744mm 제곱일 거라던 소문처럼 5090 기판도 상당히 커 보였습니다. 일단 엔비디아 로고가 없어서 파운더스 에디션은 아닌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비디오카즈가 분석한 결과 커패시터는 40개 이상이었고 GDDR7 모듈은 16개가 들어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모듈은 좌우 양쪽에 각각 5개, 위에 2개, 하단에 4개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16GB 램 모듈을 쓰고 있기 때문에 32GB의 VRAM을 가질 것으로 보이며 만일 향후 삼성전자의 24GB 램을 사용할 경우 최대 48GB의 VRAM 탑재도 가능해 보입니다. 32비트씩 16개 해서 메모리 대역폭은 512비트가 맞는 것 같습니다. 기판에서 GPU가 차지하는 크기는 24 곱하기 31mm로 지금까지 알려졌었는데요. 비디오 카드도 육안으로 대충 보기에 비슷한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기판에는 전원 커넥터가 한 개만 있으며 이 때문에 12V 다시 6 곱하기 2 커넥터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기판에 보이는 특정 패턴으로 인해 PCIe 5.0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 게 식별된다고 합니다. 또 화질 구지까지 좀 확대를 해보면 얼추 보이는 마킹에 PNY 5090이 보드에 적혀있는 걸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기판 이미지까지 유출되는 걸 보면 소매용 제품들이 열심히 생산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1월 6일 전까지 계속해서 관련 정보가 쏟아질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의 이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